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7월의 첫날 현장 매물 생생중계 이어지겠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매물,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산골에 위치하고 있는 농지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자, 귀농 용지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농막부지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밭으로 되어 있고요. 자, 면적은 2688제곱미터, 평수로는 813평, 자, 813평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매매 희망가 평당 7만원대로 해서 5,700만원, 5,700만원에 소개를 드립니다. 자, 지적상 길은 없는 맹지로 분류가 되고요. 하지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현황상의 도로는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영동고속도로 둔내 톨게이트에서 8, 9분 거리, 갑천 면이긴 하지만 둔내면 생활권을 두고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오래전부터 아주 수십 년 전부터 농사를 지어왔던 그런 땅인데, 자, 현지 분께서 농사를 짓다가 자, 강원 도유지로 편입이 되면서 도에 매각을 했다가 다시 강원도로부터 매입을 한 그런 토지입니다. 자, 10여 년 전에 매입을 해서 10년째 현재 농사를 짓고 있는, 길게 되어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밭 한 필지입니다. 자, 올해는 고추 농사를 경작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사면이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깊은 산골에 있는 아주 한적한 곳에 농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상적인 건축은 불가하지만 농막을 갖다 놓으실 수가 있고요. 주말 농장이라고 하기에는 좀 면적이 아주 큽니다. 네, 지적상 면적은 813평인데, 자, 임야 일부를 점유해서 아주 오래전부터 경작을 해왔던 그런 농토가 되겠는데요. 실제 경작하는 토지의 면적은 약 1000여 평 정도로 보여집니다. 자, 올해 고추 농사를 짓고 있고 10월 말까지 서리가 내릴 때까지 경작을 종료하는 조건으로 해서 평당 7만원, 5,700만원에 매매를 하는 현지인 보유의 농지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자, 다행히 저 아래까지는 전기가 인입되어 있는 그런 상태고요. 도로 관계는 현재 임도길, 도유지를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자, 임도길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진출입은 승용차도 원활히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농지가 되겠습니다.
예, 교통 접근성은 영동고속도로 둔내 나들목에서 차량으로 7분에서 한 10분 정도, 천천히 오시면 10분 정도고요. 빨리 오시면 7분 정도면 현장에 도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10만원대 이하로 귀농용지, 넓은 농지를 찾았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겠고요. 두세 분이 어울려서 산골에 주말 농장터로 농막을 갖다 놓으시고 산골 쉼터로 활용하시기 위해서 저렴한 농지를 찾으셨던 분들에게도 제법 괜찮은 그런 물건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 산골에 위치하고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농지 한 필지 2688제곱미터 813평, 실제 경작하는 토지의 면적은 약 1000여 평 정도가 되고요. 평당 7만원, 5,700만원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자, 현장 답사 전화번호 033-342-6640번 청춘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시면 현장 안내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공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계속 현장에서 매물 중계 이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